근데 그분을 변호했던 분들이 온 그 공직을 다 둘러싸고 심지어 법을 예민한 해석을 하는 법제처장에 바로 변호를 했던 분이 이 자리에 와 있는데
예, 짧게 답변하십시오.
예, 그 이재명 대통령이 예, 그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.
아, 이완규 전 잠깐 계십시오. 이완규 증인.
어, 그 유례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검찰권 그렇습니다.
범죄가 아니에요?
다 무죄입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그럼 어거지로 검찰들이.
심지어 가장 대표적인 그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제 변호인단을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. 그 가장 그, 그 민간 대장동 업자들하고 사이에서 한번 만난 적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돈 한 푼 받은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백억의 배임죄로 기소를 하고 뭐 제삼자 뇌물죄로 기소를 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을 그렇게, 어, 무고한 대통령을 어, 그렇게 검찰권을 남용해서 기소한 우리나라 검찰의 이례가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, 어, 그 대통령이 그 인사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뭐 보훈 인사라든가 무슨 뭐 그 변호인에 대한 무슨 뭐 보답이라고 주-, 음, 일각에서 얘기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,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. 물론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잘 아는 사람들, 그리고 같은 가치관, 같은 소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같이 일하고자 하는 그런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. 전 단순히 대장동 변호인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법연수원 시절부터 같이 활동하면서 같은 생각을 나눴고 같은 가치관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렇고 오랫동안 또 법원에서 법률 관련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법제처장으로 임명을 한 것이지 무슨 보훈이라든가 뭐 보답이라든가 그런 차원에서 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. 그런 차원에서라면 지금 대장동 변호인들 모두 다 공직에 있어야 되겠죠. 저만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다른 분들의 경우에 뭐 그렇게 모아놓으니까 숫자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 수백 개, 수천 개의 공직에 비하면은 굉장히 미미한 수치입니다. 예.